예전엔 동네에 뮤직바 하나씩 있었는데 버스 정류장에서 바로 왼쪽 계단으로 음악 따라 걷다 보면 JR 도착. 바 테이블도 있고 뒷 벽면에 마주보는 이인석도 있고 맥주잔 종류 봐. 전문점 포스 제대로. 병맥이나 먹어봤지 생맥 종류가 이렇게 많아? 십 주년 기념 맥주? 전 사장님만 믿어요. 맥주 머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인테리어 마냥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. 기네스 좀 있어 보인다. 이 년 연속 마스터 퀄리티 대박. 아, 기네스 시켰어야 됐네. 이곳 펍 장점은 안주 시켜야 하는 부담이 없습니다. 안주를 팔긴 파나? 메뉴판에도 안 보여. 우리밀 맥주라는데 사장님 추천 묻혔다. 사장님 한 번 더 믿어봐야죠. JR 하우스 맥주. 드니로 형님 왕년의 카리스마 보소. 여기 맥주도 맥주인데 음악 선곡이 장난 없습니다. 막잔 할라 했는데 링킨 파크는 또 못 참지. 리얼 뮤직펍 상도동 JR.